네, 안녕하세요. <laughs> 양생의 강지민입니다. 아, 저 이제 일 번 선포를 진짜 할 말이 너무 없어가지고 계속 안 한다고 하고 했었었는데, 이제 일요일에 진실이 언니 말씀하고 그때 이제 저를 드러내게 약간 그때 업이 돼가지고 이제 저를 드러내겠습니다 막 이렇게 했었는데, 진실이 언니가 때를 놓치지 않고 딱 붙잡고 어 그럼 이제 해야지 그래가지고 근데 아 뭐 그래 그럼 그때 되면은 뭐라도 생기겠지 오늘 이렇게 들렸는데 하면서 알겠다고 했는데 여전히 <laughs> 없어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일단 목사님이 주신 선포문 먼저 말하겠습니다. 어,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으로 지음받은 피조물이다. 그 피조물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안에 나다. 여러분이다, 온 인류다, 만류다. 그러므로 그는 만유의 주가 된다. 할렐루야. <laughs> 근데 사실 이까지만 하고 끝내고 싶지만 <laughs> 그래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뭐든 말하기로 했으니까 평소에 생각하던 것들 말해볼게요. 근데 제가 이런 데 서면은 머리가 너무 하얘져가지고 <laughs> 미리 타이핑 좀 해왔는데, 이 타이핑 하면서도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될까? 이게 맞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뭐 아무 말이나 해도 된다, 뭐 복음 싫다 이런 말 해도 된다고 하니까 <laughs> 한번 해볼게요. <laughs> 그런데 이제 어 뭐 이 마, 제 말을 듣고 뭐 들으시는 분들이 제 말을 듣고 고쳐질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저한테 답이 내려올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오히려 막 제 말을 듣고 막 더 한마두 마디씩 해주고 싶으실 거잖아요. 막 가, 같이 함께 하길 원하니까. 근데 오히려 그걸 또 제가 듣기 싫어할 수도 있고 뭐 부정적인 말들이 많아가지고 이미 예고를 드릴게요. 만약에 이런 거 싫어하시면은 어, 산책 갔다 오셔도 돼요. <laughs> 저희 목사님 뵙고 오시면 딱 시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일단 복음에서 좀 제일 걸리는 점은 일단 아무래도 판단이 없는 척하면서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어, 평가하는 거. 뭐 아무 말이나 다 해도 된다. 그러면서 꼭 뒤에서는 헉, 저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그러면서 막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하시는데, 특히 조금이라도 옛복음이 나오면은 막 발작을 하시는 것도 많이 좀 봤어요. 그러니까 아 가면서 근데 저는 그때도 좋고 지금도 좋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더 헷갈리는 거예요. 그, 그리고 막 그 발작하는 모습이 너무 공포가 되니까 혹시라도 내가 말을 하다가 옛복음이 조금이라도 나올까 봐 <laughs> 그런 게 좀 많이 무서워가지고 겁이 나서 말을 잘 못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막 중심만 듣, 보고 듣고 말하면 되는 건데 막 옆에서 아휴 막 그렇게 옳고 그름을 얘기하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막 더 듣기 싫어지는 거예요. 막 듣기 싫어지고 그럼 또 이것도 아예 다 싫어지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근데 또 한 번씩 그런 뒷이야기에 막 솔깃솔깃 기웃기웃 하고 있는 또 제가 또 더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너무 이도 저도 아닌 제 모습이 또 드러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이 사람이라면은 이게 올바른 거다, 뭐 정상적인 거다, 사람의 생각은 이거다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조금씩은 다르겠지만은 막 법적으로 딱딱 정해진 건 아니더라도 뭐 사람 간의 예의나 규칙 같은 것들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좀 깨질 때 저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막 인간관계에서 분쟁도 싫고 진상도 되기 싫어가지고 아 그럼 내가 좀 참지 뭐, 뭐 하지 뭐 이렇게 하면서 그냥 유하게 흘러갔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참는 게 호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참는 사람이 호구가 되는 그런 걸 너무 많이 겪으니까 최근에 이런 걸 또 종종 몇 개 겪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좀 힘들고 우울하고 그런 게 좀 많았었는데, 근데 문제가 교회에서도 이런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옛날 같으면은 이게 그래도 우리가 생명으로 보듬어 안고 뭐 하고 그러다 보면 저 사람도 이 생명 안에 들어올 거고 막 하면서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변할 필요가 없다. 너 그대로 괜찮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환장을 하겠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나아진다고 하면은 내가 기대라도 하고 아, 이렇게 어, 좋아질 거야 이게 있는데, 세상에서도 내가 이게 싫어가지고 직장을 그만뒀는데 나아질 기미가 없어서 그만뒀는데 교회에서도 이게 그냥 참아야 된다고 하니까 나는 여기 안식하러 왔는데 막 속을 썩여야 된다고 하니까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뭐 그, 그래서 힘든 게 있었는데 뭐 그렇다고 막 옛 복음이 최고다, 옛 복음으로 돌아가자 이것도 아니거든요. 좀 어릴 때부터 이제 교회에서 살면서 허무에 적응하는 방법을 되게 빨리 배웠어요. 좋게 말하면은 이제 주어진 일에 순종을 하고 어, 나한테 주어진 위치는 이거다 하면서 만족하는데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울 것 같아서 챙겼어요. <laughs> 네, 위치다 하면서 만족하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보니까 내가 내 인생을 너무 포기하면서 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냥 뭐 아까 말한 호구도 나는 힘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 나는 어린 양이고 세상은 호랑이니까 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았는데, 근데 이런 게 사회생활 할 때도 도움이 진짜 많이 되긴 됐어요. 막 잘났다고 하고 있는 사람보다 어, 어린 양처럼 있으면은 어휴 불쌍하다 하면서 많이 도와주더라고요. 승진은 못할지언정 그래도 뭐 살기는 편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뭐 상, 뭐 그리고 승진 못해도 승진하면 뭐하나, 그냥 세상 밥 벌어 먹고 살면 되지, 맨날 듣는 소리가 있으니까 그냥 안식하고 했었는데, 이제 저 제 깊은 속에서는 하, 이건 정신 승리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항상 약자지? 왜 나만 이해해야 되지? 이런 게 너무 깊이 있었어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힘들어지면은 약육강식의 세계라는데 진짜 그냥 날 잡아먹었으면 좋겠다. 그냥 진짜 날 죽이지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하나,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냥 전 진짜 그냥 당장 죽어도 미련이 없단 말이에요. 죽는다, 죽는 게 무섭다고 하는데 저는 죽는 게 무서운 게 아니고 그냥 죽기 전에 그 아픈 게 무서운 거지. 진짜 쉬운 방법만 있으면 죽기 뭐 그냥 눈 감아 있는데 죽을 수만 있다면 전 진짜 가능하면 하고 싶을 정도로 막 그게 제일 쉬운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해답이 없는 거죠. 근데 그냥 그래서 뭐 복음 듣고 막 행복해 하다가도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는 왜 살아야 될까? 이런 생각하다가 했었는데, 저번 달인가? 그 주연이가 말씀하고 그 뒤풀이를 갔는데 주연이가 무슨 얘기를 하다가 어, 하나님이 지으신 완벽한 나, 완벽하게 창조된다 하면서 나 본인 스스로를 되게 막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걸 보면서 아, 저렇게 살면 진짜 그냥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 없겠다. 저게 제일 베스트 답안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고 싶어도 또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또 아무리 뭐 선포를 듣고 뭐 해도 몇 번 얘기했지만 가성비 생각하게 되고 <laughs> 그 하여튼 잘 안 됐어요. 근데 이렇게 잘 모르면서도 왜 복음이 진짜라고 생각하냐 하면은 지금 제가 엄마랑 같이 살고 있는데, 엄마야 죄송합니다. 이게 이게 사실 제가 엄마랑 사는 게 불가능한 사람이거든요. 엄마랑 저랑은 원래 같이 살 수 없는 사람인데 아마 엄마 인생에서 제일 이해 안 되는 사람이 저일 것 같아요. 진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엄청 범생이거든요. <laughs> 범생인데 저는 진짜 농땡이거든요. 범생이한테서 <laughs> 농땡이가 나와가지고 엄마가 진짜 평생 이해 못하는 사람이 저일 것 같은데, 근데 다행히 제가 농땡이지만은 겁이 많아가지고 사고는 못 쳤어요. <laughs> 그랬는데 말 중, 뭐 세상에 있는 말 중에서 이제 엄마 없인 못 살아도 엄마하고 같이는 못 산다는 말이 있거든요. <laughs> 이게 진짜 명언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작년 <laughs> 작년 시월 달에 이제 일 그만두고 대구에 와가지고 어, 사람들도 만나고 교회 생활도 좀 하고 싶고 너무 힘드니까 이게 그냥 좀 안식을 하고 싶어가지고 대구에 오고 싶은데 엄마하고 사는 게 진짜 걱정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집을 하나 구할까? 월세라도 좀 짧은 월세라도 좀 할까 싶은데 그러다가도 이제 또 안 그래도 민종이도 인천에 원룸을 지금 구해가지고 살고 있는데 나도 또 구하고 하면은 여기저기 돈도 많이 나가고 일도 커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못하겠고 해서 아 그냥 엄마 집에 들어가자, 제일 쉬운 방법인데 하면서 이제 딱 해서 짐을 다 챙겼어요. 다 챙겼는데 도저히 출발을 못하겠는 거예요. 생각 속에 그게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죽 늘어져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막 나중에 눈물까지 나와가지고 명상하면서 아니야 행복해지자고 가는 거야. 아, 안 되면 오면 돼 하면서 그래 겨우겨우 마음을 달래고 이제 출발해가지고 딱 대구 도착해서 엄마한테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오면서 나 진짜 걱정 많이 했다. 엄마하고 싸울까봐 그렇게 말을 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한 오 개월 돼가거든요. 그냥 한 번도 안 싸웠어요. <laughs> 이게 막 옛날엔 엄마가 엄마 진짜 많이 변했어, 너희 엄마 진짜 다른 사람이야, 새 사람이야 이래도 막 코웃음을 쳤거든요. 엥, 몰라서 하는 소리야. 우리 엄마 음, 겉에서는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아니야. 그러면서 막 그런 게 있었, 있었고 작년에도 엄마가 복음을 좋아하시는 상태였잖아요. 근데도 막 청주에 한 열흘 정도 같이 있을 일이 있었는데 그때도 막 크게 싸운 건 아닌데 막 서로 이제 막 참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음, 감사하다가 나중에는 저도 막 엄마한테 안 가나? 하면서 <laughs> 그리고 엄마도 아 가야겠다 하면서 막 가다가 이제 오송역에 이거 내려다 주는데 아직 파킹도 안 걸었는데 엄마가 뛰어내려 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지간히 그래 엄마도 힘들었는갑다 하고 이제 잘 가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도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한 게 진짜 크거든요. 뭐 지금도 뭐 엄마는 어떤 식으로 참고 있는 건지 아니면 잘 지나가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예전처럼 막 참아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안 하고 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 하호호 지내지도 않지만은 막 기분이 나쁘면은 차분하게 말로 하는 게 어떻게 뭐 예전엔 그게 왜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게 되고 대화가 풀리고 이렇게 지나가요. 이게 진짜 엄마가 달라졌다는 게 저한테는 이게 제일 증거가 되는 거거든요. 아, 이게 사람, 엄마가 어쨌든 안식을 하고 있다는 거구나. 이런 자리가 된다는 게. 그래서 그러면 나도 엄마처럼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이게 어쨌든 진짜 생각하는 이유고 제가 갈망하는 이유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전에 병원 다닐 때부터 좀 생각했던 건데 제가 병, 그 무릎이 안 좋거든요. 이게 중환자실에서 일하다 보니까 힘을 막 써가지고 좀 이게 직업병처럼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당시 다니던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데 정형외과를 처음에는 갔어요. 근데 이렇게 종합병원이고 정형외과에서 수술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는 엑스레이 찍어가지고 엑스레이, 씨티 이런 거 찍어가지고 염증이 있나 없나 뭐 이런 거 위주로 판단해가지고 어 그건 없는 것 같은데 좀 약해졌나 보다, 뭐 물리치료 받자, 충격파 치료 받자, 약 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진통제 먹으면서 이렇게 했는데 삼 개월이 돼도 차도가 없는 거예요. 어쨌든 무릎은 계속 쓰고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아, 의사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이제 엠알아이를 찍어보재요. 근데 엠알아이는 입원을 하거나 아니면 진짜 비싸게 하거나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부담이고 해가지고 그래서 엠알아이 찍는다고 뭐가 나올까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아싸리 정형외과에 할머니 할아버지들 뼈 부러져가지고 수술도 많고 외래 기다리는 것도 힘든데 그럼 재활의학과를 가보자 해가지고 같은 병원에 재활의학과를 갔는데 걸어보래요. 막 이렇게 하고 막 자세 막 이렇게 전체적으로 몸 보고 하더니 네 무릎이 문제가 아니고 골반이 문제래요. 그러면서 이제 골반 쪽에 스트레칭을 하고 도수치료를 받고 하는데 그게 무릎이 괜찮아지는 거예요. 골반을 건드렸는데. 그러니까 원인을 알게 되니까 해결이 되잖아요. 통증의 원인을. 그러니까 아, 이런 걸 생각하면서 근원을 알아야 된다는 것도 이런 건가 보다. 엉뚱한 데서 내가 무릎만 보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그때 당시에 들었었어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제 문제가 이게 도수치료만 받고 딱 끝나면 좋은데 이게 몇 년 동안 쌓여온 통증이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좋아지지가 않으니까 제가 스트레칭도 하고 뭐 마사지도 잘 하고 해가지고 이걸 잘 풀어주면서 이제 유지, 일상생활 유지를 해야 되는 건데 그거가 잘 못해가지고 그냥 경미한 통증은 계속 안고 살고 있거든요. 근데 복음이 저한테 좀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 자리가 맞는 것도 알겠고 뭐 한데 이 꾸준히가 진짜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지가 안 되고 하니까 조금만 또 뒤돌아서고 하면은 다시 허무가 찾아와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냥 뒤만 돌아서면 다르다. 근데 근데 그분들은 또 여기 오면은 아 그래 내가 얘 자리가 여기입니다 하면서 막 밝아지잖아요. 그래서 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사람 나지. 그래 못 내려오지. 근데 그게 뭐 so wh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 그래서 저는 아직 모르겠다는 말을 계속 하고 있어요. 이게 진짜 지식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도 닦는 것도 아니라서 더 힘든 것 같아요. 오히려 저한테는. 이 판이 확 바뀐다고 하니까 나도 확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왜 확 바뀌지 않지? 하면서 그러면은 내가 또 내가 문제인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인을 계속 찾고 막 또 이건가 저건가 하면서 좀 쓸데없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랬고요. 일단 적어놨던 내용은 이게 다고 <laughs> 어떻게 끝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냥 어쨌든 간에 오늘 <laughs> 제 얘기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뭐 솔직히 뭐 좋은 이야기는 아니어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감사하고 그냥 참 이런 적 이런 부정적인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그러고 이렇게 끝내는 건 좀 그렇지만은 <laughs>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